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어, 보시다시피 정적분 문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그림을 보시면요, 여기 이제 색칠이 되어 있고요. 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뭐 답이 일단 저도 계산해 보니 일단 A 값이 이분의 삼이 일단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입력을 해야지 이제 그림이 이제 예쁘게 그려진다는 사실 미리 얘기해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제가 제일 이제 걱정하는 부분은 바로 요 부등식 부분의 영역의 색칠입니다. 아, 물론 다 그린 다음에 캡처를 해서 그림판에서 페인트로 넣어도 되지만 그거를 쓰지 않고 바로 지오지브라에서도 어, 표현이 가능하다는 걸 이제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식을 어떻게 쓰느냐 하면은 에프엑스라고 일단 쓰고요. 는 해서 삼 차 함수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x제곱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삼 괄호를 닫으면 이제 삼 차 함수 그래프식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엑스라고 한 다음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 a가 아까 전에 이분의 삼이었죠. 이분의 삼을 한 다음 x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식을 하나 세웁니다. 자, 그러면 둘 다 클릭을 하셔서 우클릭하셔서 하셔서 <laughs> 설정사항 들어가서 색상을 검정색, 스타일은 어, 선 굵기는 오, 직선 불투명도는 백으로 우선 맞춰줍니다. 자, 그림이 좀 작으면 확대를 하셔도 됩니다. 저는 한 요 정도 확대하면 될 것 같고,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화살표 작업은 최대한 마지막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슬라이더에 들어가셔서 텍스트 설정을 하셔서 이제 원점을 우선 하나 잡을게요. 자, 우클릭 하셔서 텍스트 크게 합니다. 됐죠? 그다음 오가 한 요쯤에 있네요. 원본에서도. 자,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를 해서 삼 자리도 만들어줍니다. 크기는 한 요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다 지워서 삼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리고 X가 들어갈 자리도 대충 한 요 정도 잡아두고 컨트롤 C V에서 Y 들어갈 자리 대충 하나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식도 하나 컨트롤 C V 해서 Y는 해서 X제곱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식도 하나 표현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C V 해서 나머지 식 Y는 에이엑스 다 지우면 됩니다. 이 부분. 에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이제 그림을 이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크기를 해서 자, 일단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 화살표로 한, 한 마이너스 이 정도에서 한 육 정도까지 잡아서 아까 확대를 했으니 영 점 삼을 하면 좀 크게 나올 것 같아요. 궁금하면 해보시면 돼요. 영 점 사 정도 눌러보면 어우, 엄청 크죠. 그러면 다시 이동 눌러서 얘를 한 영 점 이 정도로 줄이면 됩니다. 어, 너무 작다? 그러면 영 점 이오 이 정도로 할게요. 자, 그래서 이 친구도 마이너스 오에서 한 삼까지 가서 한 영 점 아까 이오 정도로 잡으면 이렇게 화살표가 하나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너무 크다 싶으면 조금 줄이셔도 됩니다. 이 정도가 어, 적당할 것 같네요. 혹시나 잘못 눌렀다면 이에스씨를 누르거나 어, 이제 점을 지워버려도 되겠습니다. 자, Y 자리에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약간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이거고 이 친구가 이거다 라는 어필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꼭 굳이 꼭 책이랑 완전 똑같을 필요는 없죠. 자, 그 다음 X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얘를 한 번 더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에프지를 썼죠? 그 다음 에이치엑스라고 한 다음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아까 전에 그 식 있죠? x제곱 삼 차 함수식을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을 하는데 여기에서 콤마를 찍으십시오. 이 콤마가 뭐냐 하면 이 뒤로는 제한 범위를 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 색칠되어 있는 부분은 영에서 삼까지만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의 범위를 영이라고 하고 이렇게 크거나 같다 하고 x하고 크거나 같다 해서 삼이라고 표시를 하면 영에서 삼까지, 아이고 아이고 뭘 잘못 적었네요. 영에서 삼까지 이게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자, 제가 는을 적어놨네요. 자, 이렇게 하면 어, 잠시만요. 어, 타당하지 않아. 뭔가 잘못 적은 것 같아서, 그럼 아니면 제가 여기 뭔가 이상하게 좀 적어놨죠. 영, 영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 친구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다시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에프지 말고 H, 다시 에이치엑스는 해서 x제곱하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콤마를 찍고 영에서 크거나 같다 x 크거나 같다 삼이라고 표시를 하면 이제 어, 재정의 실패라고 뜨네요. 자, 아, 띄웠, 띄웠어야 되는군요. 한 칸 띄워야 됩니다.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 여기 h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i는 한 번씩 항등함수로 인식되기 때문에 어, hij, 제이엑스라고 일단 식을 하나 세우고요. 자, 그 다음 는 해가지고 아까 전에 뭐였느냐 하면은 어, 저기 이분의 삼이었죠. 이분의 삼하고 x 괄호 열고 엑스 마이너스 삼을 하고 콤마하고 띄우고, 그 다음에 영에서 크거나 같다 x 크, 크거나 같다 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 그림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겹쳐가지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자, 이거를 만약에 지워보면 또 함수 요걸 두 개를 가려보면 이렇게 현재 두 개가 설정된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이제 색칠을 이제 할 계획이거든요. 얘네들 어차피 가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부등식 영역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하자면 이게 교육과정이 없어졌지만 y가 더 크면 위쪽에 색칠하고 식이 더 크면 아래쪽에 색칠한다는 원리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h보다는 아래쪽이면서 j보다는 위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요. y는 해가지고 이제, 이제 y가 더 아래쪽에 가야 되니까 크거나 같다 해가지고 에이치엑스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엑스의 아래쪽에 색칠이 되고요. 그 다음에 y는 크거나 같다 해서 제이엑스라고 표시를 하면은 보다시피 위쪽에 색칠돼서 여기 위에 보시면 부등식 에이비라는 것이 새로 생성됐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색칠해야 될 부분은 A와 B의 공통되는 부분입니다. 집합으로 치면 교집합이죠. 자, 여기서 교집합이라는 기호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입력에 들어가셔서 A를 누르고 여기 알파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모 알파. 여기 보이, 보이나요? 여기 네모 알파. 여기 네모 알파를 누르면 여기에 이게 이렇게 꽃갈 모양 같은 거. 요거, 요게 교집합이고 요게 합집합입니다. 또는이라고 뜨죠. 그리고 얘는 부정, 여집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교집합을 해서 A 교집합 이제 어떻게 하느냐? B를 누르면 자, 보라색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요 보라색 생겼죠. 그러면 보라색을 제외한 친구를 가려주시면 여기 부등식 영역이 설정이 되는 겁니다. 자, 우클릭 들어가셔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스타일로 들어가셔서 선굵기와, 선굵기가 있으면 여기 보조선이 생겨요. 이런 거 다 굵기를 없애시고요. 색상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정확하게 반대로 하면 되죠. 이거의 반대, 이거의 반대, 즉 어떻게 하냐, 아까 여집합이 있었죠. 부정, 반대로 하는 겁니다. 자, A의 자, 여집합입니다. 여집합 표시할게요. 여집합, A 여집합, 그 다음에 교집합, 또 여집합하고 이제 B를 해주시면 반대로 자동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얘도 이제 우클릭 하셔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어, 이것도 불투명도 한 이십오 검정색, 스타일은 선굵기와 이제 다 없애주시면, 자, 이것이 이제, 이제 색칠된 부분의 그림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뭐 이해가 잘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어떻게 하냐. 원래 우리는 이거를 표현하려는 게 아니고 이 두 개는 가리고요. 원래 첫 번째 F와 G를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 정확하게 그림이 표현이 됐습니다. 간혹 가다가 뭔가 표현을 하게 되면 작업된 게 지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 번 더. 그래서 화살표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일 마지막에 하라고.
아까 뭐, 뭐였죠? 한 영 점 이오였죠? 한 영 점 이오 정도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점을 여기 문제에서 쭉 내려가 보면 점 네 개를 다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그리고 이동을 누르신 다음 우클릭하셔서, 아, 우클릭하셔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 요게 자꾸 표현이 되면 안 되면 얘네 둘이를 가릴게요. 그 다음 다시 우클릭하셔서 좌표축과 격자를 가리고 다시 얘네 둘이를 다시 살려주시면 이제 문제대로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자꾸 건드리니까 어, 이런 게 선택이 되긴 하는데 자꾸 부등식이 성, 부등식 영역이 자꾸 설정이, 어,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왜냐하면 영에서 삼 사이가 부등식 영역에 걸려 있으니까 문자가 자꾸 걸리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림이 맞는지 우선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Y도 돼 있고 오타가 없는지 검수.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컨, 어, 윈도우 키 Shift S를 눌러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친구를 이렇게 끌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서 그 다음 한글 파일 옆에다가 다시 눌러 주시면 이제 그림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글자처럼 취급하셔서 크기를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쁘게 나온 것 같죠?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뭐 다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그림판으로 해서 할 수 있지만, 요 이제 교집합하고 그 부등식 영역, 뭐 집합과 연관되는 걸로 풀면 쉽게 그림을 그릴 수 <laughs> 어, 있, 있겠죠? 예, 지금 많이 어려울 겁니다. 처음 배울 때. 저도 사실은 이거를 저기 추천한 이유가 벤 다이어그램 그릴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우리 벤 다이어그램 그릴 때 색칠하는 부분 있죠. 그거 할 때 이걸로 활용하시면 굳이 그림판을 들어가지 않고도 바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라는 사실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 많이 어렵죠? 그래서 일부러 이제 부등식 영역은 좀 고난이도에 좀 들어가는 설명 같습니다. 그래도 연습 많이 해보셔서 여기 집합까지 응용해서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데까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도 듣는다고 고생하셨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